자, 결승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후반전 들어가겠습니다. 카칸드 후반전. 아, 전반전에서는 오 하다가 경기 끝나버렸어요.
네, 일단 시간적으로 일단 거점 수 자체가 차이가 났기 때문에 그 경기 시간 자체도 굉장히 짧았고, 초반에 올거점 상태 혹은 이제 거점 수가 이제 4대1 상태를 결국에는 한 번도 뒤집지를 못했습니다.
4대1도 사실은 다리를 러시아가 미군한테 내준다는 거는 진짜
네. 일단 기본적인 기갑들이 모두 다 본진에서 나오는데 러시아군 입장에서는 다리를 지나가야 이 내륙 쪽으로 진입이 가능한데 다리를 이제 미군 측이 먹어버리게 되면은 기갑들이 못 나오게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은 개인 샤팔에서도 Team.NP가 약간 우세인데 기갑의 힘을 받지 못해서 결국엔 좀 일방적으로 경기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채팅에 제가 계속 채팅을 말씀드린 이유가 선수들끼리 채팅하기 굉장히 재밌네요.
네.
이제 슬슬 우승이 눈앞에 보이기 때문에 Team.NP에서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으면 우리 중에 첩자가 있다. 엘프링을 <laughs> 지목을 하면서 슬슬 몇천 원이라도 더 챙겨보겠다라는 <laughs> 어떤 이런 마음가짐으로 첩자 얘기가 나오면서 건호짱짱에서는 너는 왜 거기 있니?
네.
<laughs> 이러면서 옹호를 하는 엘프링 제가 봤을 때는 못 봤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그리고 아까 미생병이 세팅으로 Team.NP 칼 들고 우리 총 들고 해도 질 것 같다.
<laughs> 네.
<laughs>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이제 Team.NP 이제 막강합니다.
네.
보병에서 막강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고 사실은 룡탱크가 뭐 보여줄 게 없었어요.
<laughs> 네.
뭐 할 게 있어야지.
일단 근데 기본적으로 용탱크가 다리 위쪽에서 자리를 잡아주면서 혹시나 교회까지 밀릴 수 있는 그 교회에서 진입을 시도할 수 있는 위치를 딱 잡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거점 자체가 유지가 됐었던 거죠.
자, 이제 후반전 들어갑니다. 과연 Team.NP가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 아니면 기적 같은 역전을 건호시대가 할 수 있을지 후반전 지켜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배틀필드 온라인 AWARDS 티모 배틀필드 온라인 결승전입니다. 건호시대 대 Team.NP.
진영을 바꿔서 이제 팀 NP가 러시아, 그 다음에 건호시대가 미군으로 이제 플레이를 하게 되겠고요.
아, 역시 팀 NP가 다른 점이 팀 NP는 지금 교회 쪽을 먼저 달리거든요.
언덕으로 바로 튀죠. 예, 교회로.
네, 교회 쪽에서 미군의 그 거점 병력이 나왔지만 지금 미군이 훨씬 더 압도적으로 지금
마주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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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교회를.
교회까지 이렇게 되면 아까 비슷한 그런 양상이 되기가 쉽습니다.
네, 예,
일단 기본적으로 교회가 굉장히 중요하고 러시아군 입장에서는 교회, 원래 그 진영 자체가 러군은 교회를 무조건 탈환을 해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하지만 지금 결국에는 교회를 미군이 가져가게 되면서 상대적으로 미군이 조금 더 유리한 그런 지금 진영을 갖췄습니다.
자, 교회를 계속해서 들어가죠. 교회를 계속해서 들어가고 교회에서 치열한 교전이 지금 펼쳐집니다. 수지토끼.
지금 탱크가, 러시아 탱크가 이제 교회 인근에서 지금 지원을 해주다가 미군 탱크가 시장 위쪽으로 지금 자리를 잡게 되면서 이거를 견제하기 위해서 지금 탱크가 내려갔어요. 아, 지금 C4 잘 던졌죠?
네, C4로 마무리하면서
C4 잘 던졌습니다.
중립화 됐고요. 러시아. 아, 이건 뭐.
지금 교회를 러시아가 결국엔 수복을 했지만 그래도 이제 미군의 병력들이 아직 남아 있고요.
예. 근데 둘러싸고 있는 거가, 네.
일단 교회는 러시아 군이 더 많기 때문에 무리 없이 지금 C4를 던졌거든요. 지금 터질 뻔했습니다. 롱탱크. C4를 굉장히 잘 던졌고 했는데 지금 타이밍을 못 맞춘 것 같아요. 지금 사실 러군 입장에서는 탱크가 이 정도까지 나와서 초반에 그 위치를 보병들이 활약할 수 있는 그런 루트를 공간을 마련해 준다는 거에 대해서 지금 탱크 위치에 의미가 있고요.
샤크 스나이퍼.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미 교회는 안정화가 됐고요. 예, 시장까지, 예.
네, 지금 광장에서 지금 1차적인 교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미군 입장에서는 광장을 반드시 지켜야 되는 그런 위치입니다.
시장하고 교회가 완벽하게 이미 안정화가 됐고 그 라인을 이용을 해서 이제 광장을 밀고 있는데, 이것도 원래 이게 전 경기에서 이렇게 나왔으면은 얘기가 좀 달라졌을 거거든요. 근데 두 번째 경기에서 확실히 전략이 먼저 보여주네요.
네, 일반적으로 그 교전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지금 위치에서 교전 위치가 형성이 되거든요.
예. 그렇죠.
미군은 광장에서 이제 시장 쪽으로 진입을 하면서 교회까지 거점을 막고, 러군 입장에서 이제 광장을 탈환을 하길 시도하는. 지금 입장에서는 러시아가 거점수가 우위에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지 말고 타이밍을 맞춰서 들어가는 게 중요하고요. 미군 입장에서는 광장을 먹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나 교회 둘 중에 하나 혹은 아예 그 침투조를 보내서 다리를 탈환하는 시도해보는 그런 움직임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교회를 계속해서 좀 노려보는 건호시대. 엘프링.
자, 엘프링이 이제 지금 건호짱짱 10에 지금 APC가 나오고 있고 지금 인근에 지금 샤크가 지금 스나이퍼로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스나이퍼는 뭐 APC를 상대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일단 미군이 이제 APC를 서브를 두고 이제 교회 라인 탈환을 시도를 하고 있지만 러군도 신중하게 지금 쉽게 나오질 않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대치가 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지금 그 타이밍을 살짝 나와갖고 토우를 빨리 잡아서 지금 잡았거든요.
아,
APC를. 이렇게 되면 교회 인근이 네, 정리가 되죠.
APC를 해결합니다. 교회를 한번 좀 두드려 봤는데 또 막혔고 거점도 늘려가지 못하면서 점수는 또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네, 결국엔 다시 광장 쪽 인근에서 사실 기갑들이, 러군 기갑들이 지금 자리를 잡고 있으면서
자, 또 뒤로 밟았어요.
네, 지금 스나이퍼로 사실 기갑들이 나오고 이제 보병의 경우에는 뭐 의무팩도 있고 하다 보니까 스나이퍼가 활약을 할 수 있는 그 여지가 많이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 전력상으로. 근데 그거를 이겨내려면은 그만큼의 실력이 밑바탕이 돼야겠죠.
자, 51대 99 전반전보다는 좀 확실히 좀 러시아가 조금 까다롭긴, 카칸드 조금 까다롭지 않나 이런 생각하시는 유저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네, 하지만 이미 그 러시아군 기갑들이 광장에서 라인을 형성하게 되면은 불리한 거는 오히려 미군이 불리하게 됩니다.
결국은 그렇게 압도적으로 미군이 러시아군을 잡기 위해서는 다리까지 압박하고 다리에서 어떤 대치전선을 만들어 놓으면 아무것도 못할 수 있겠습니다만 빠르게 교회를 거점을 먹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네, 최소한 미군 측이 우세를 가져가려면은 교회까지는 먹고 교회라 광장 여기서 라인을 형성해서 시장에서 올라오는 적들을 막는 게 일반적인 미군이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전략입니다.
근데 이미 뭐 교회가 안정화된 지도 오래됐고 계속해서 침투조를 넣어는 주고는 있습니다만
네, 지금 그리고 미군 기지에 지금 테러조가 굉장히 많거든요. 미군 기지에 테러가 많이 와서 지금 시설을 다 부수고 있습니다. 시설 보병전이다 보니까 그 보병의 스팟이 안 지켜 있게 되면은 사실 굉장히 힘들거든요.
자,
앞뒤로 흔드는 거죠.
네, 지금
밀리네요.
60점 가까이 점수가 지금 차이가 나 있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지금 라인 자체가 러시아 라인이 더 좋기 때문에 이 점수 자체가 조금 더 벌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거점을 탈환을 못하고 있어요, 건호시대.
지금 베스트가 지금 미군 기지까지 들어왔다는 거는 러군 입장에서는 지금 거점 욕심을 안 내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거점을 먹으려면은 베스트 같은 전형적인 attacker들이 거점을 공략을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안 하고 그냥 이 거점 그대로 유지를 하려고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장은 지금 러시아 미군이 지금 가져갔고요.
중립화 됐죠?
네, 하지만 호텔이 지금 러시아가 먹은 것 같아요. 호텔을. 안쪽 거점인 호텔을 시장이 먹혔냐?
아,
그러면은 호텔을 먹겠다. 이런 <laughs> 식으로 라인 자체를 붕괴시켜갖고 다시 난전으로 가져가는 러시아군의 플레이인 것 같습니다.
자,
게다가 지금 광장까지 지금 진입이 시도가 되고 있는데 지금 광장은 미군이 방어를 하는 분위기고요. 호텔도 수복을 하고 처음으로 지금 미군이 거점의 우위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근데 시장이 다시 또 거점의 우위를 러시아군이 쉽게 주지 않습니다.
다시 하나.
방금까지는 시장을 먹어갖고 잠깐 동안에 거점이 유지가 됐었는데 지금 또 바로 지금 시장을 또 뺏었거든요.
지금 보면 분대 단위 전투 자체를 굉장히 깔끔하게 잘 가져가고 있어요. 네, 뭐 넘어가서 순간적으로 리스폰돼서 뺏겼었던 것을 다시 가져간다든가 하는 것들이 네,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APC가 나오는데 시장이 한번 헤드샷. 헤드샷. 지금 피를 채우나요? 피를 수류탄으로 지금 옥상에 있는 거점이 정리가 됐고 HJW님이 APC로 지금 시장에서 저기 지금 러시아군 APC 인근에서 지금 계속 자리를 잡아주면서 APC를 못하게 지금 탔네요. 그래도 하지만 APC를 미군이 결국에 또 뺏었습니다. 지금 처음으로 지금 거점을 우위를 가져가고 있고요. 이 거점을 그대로 유지를 해야 됩니다. 시장은 교회가 먹힌 교회까지 가져갑니다. 교회까지 미군이 가져가고
자, 분위기 좋아요. 다시 분위기. 아, 지원
네,
아, 이거를
폭격.
지원 포격에 지금 떨어졌습니다. 지원 포격이 떨어졌고
지원 포격.
백업이 늦나요?
미군의 지원 포격인 것 같은데요.
아, 다시
러군의 지원 포격인가? 예. 교회가 먹힌 이상 사실 시장은 교회가 먹힌 이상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광장과 그 교회에서 워낙 빠르게 침투를 할 수 있는 거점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이 거점 상태를 유지를 하면서 계속 힘싸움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광장과 시장까지 먹었기 때문에 광장 위쪽 라인에서 교회에서 내려오는 적들을 계속 끊어줘야 됩니다.
예.
기갑 위치 좋고요, 지금.
근데 아무래도 언덕이다 보니까는 함부로 뭔가 이제 총을 이용을 해서 상대방을 잡아낸다든가 이런 것들이 좀 힘들기 때문에 어느 정도 피해를 감수하고서라도 자, 이거
네, 지금 기갑들이 교회에 있는 적들을 끊어준다면은 시장과 근접해 있는 시장과 다리가 근접해 있기 때문에 미군 입장에서는 다리까지 지금 탈환을 시도를 해야 되고 실제로 지금 다리 탈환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APC가 지원이 와 있고 지금 안 맞죠? 각이 안 맞습니다. 지금 진영 자체는 지금 교회 다리를 러시아군이 먹었고 나머지 거점을 전부 다 이제 미군이 먹고 있고 지금까지 위치는 좋습니다. 지금 점수가 40점 차까지 근접을 했고 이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면은 건호시대가 지금 역전을 할 수 있습니다. 경기상으로.
자, 알포드 선수.
네, 곧 군대를 가죠. 네, 곧 군대. 아, 지금 C4가 설치가, 아, 그렇죠.
또.
C4를 이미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거점을 먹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타이밍을 한 타이밍 늦게 들어갔어요. 지금 C4가 설치되어 있는 걸 알기 때문에 한 타이밍 늦게 들어갔는데 시장은 네, 다시 러시아가 탈환을 합니다.
아, 다시 타락을 하네요.
C4 방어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카멜의 화면이 나오고 있고 지금 광장 호텔 왼쪽에서, 아, 호텔 우측에서 지금 교전이 이루어지고 지금 기갑들이 지금 호텔 점령을 지금 막고 있는 그런 지금 장면이고요. 니덜님의 공헬이 나오고, 아니, 그 보병의 화면이 나오고 있죠.
네.
<laughs> 아까만큼의 활약은 못 보여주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이 결국엔 광장까지 다시 거점의 우위를 가져가고 있고
팀 NP가 잘하네요. 자, 옥상에.
옥상에서 그 호텔 우측에서 지금 Team.NP가 많아요. Team.NP가 많아서 지금 호시탐탐 그 호텔 거점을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기갑들이 지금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 기갑들이 못 오게 지금 바닥에다가 C4를 설치하고 옥상에서 지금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기갑이 오면은 C4를 터트려서 이제 잡겠다 이렇게 생각을. 지금 뒤를 잡았거든요.
교회 싸움.
뒤를. 아, 하지만 예, 뒤를 확인을 했죠. 자, 지금
어떻게든 일단 교회를 이거 바로 바로 리스폰 바로 바로 넘어오죠.
네, 지금 교회 쪽에 러시아군이 백업이 빨랐습니다.
야, 이거
백업이 빨랐고 3명이면 거점이 굉장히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아, 중립화 됐죠.
예.
중립화도 됐고 탱크가 교회로 올라오려고 하지만 각이 안 맞습니다. 저 위치가. 각이 안 맞아갖고 사실 자칫하면 탱크가 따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네.
차라리 지금은 탱크가 뒤로 빠져야 돼요. 지금 어차피 아군이 없는, 보병 지원이 없는 상황에서 탱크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자, HAW 러브.
지금 호텔까지 지금 러시아군이 진입을 해 있고, 지금 호텔 뒷골목이라고 하는데 뒷골목에서 지금 뒷골목일수록 그 골목길이잖아요. 근접 교전이 좋은 팀이 유리하게 됩니다.
네.
APC가 있지만 뭐 일단 여기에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거든요.
자.
아, 지금 수지택이 화면에 나오고 또 이게 주변에 적이 있다고 하더라도 워낙 골목에서는 이제 APC가 지금 그 대전차로 지금 파파가 지금 APC를 떨어뜨렸고요. 원래 초창기에 이제 레볼루션에 이제 파크님 라인이 생기기 전에 파라인이 있었는데, 네, 파파는 제가 굉장히 실제로도 <laughs> 귀여워하는 실제로 잘해요.
네. 네.
전투기도 잘하고 오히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보병도 잘하고 S급 유저라고 할 수 있겠어요.
아, 건어시대가 밀려요.
네, 지금 50점 차, 지금 거점, 네, 거점 자체는 비등비등하게 가져가고 있지만 일단 거점의 우위를 러시아군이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점수가 역전이 안 되고 있죠.
팽팽하긴 한데.
그리고 아까 전에 한번 미군이 다시 교회 쪽을 먹어가면서 분위기 탈환의 시도를 할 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좋았습니다만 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급해 보이거든요.
네, 지금 베스트가 또 뒤에서 APC를 파괴를 해줬고 지금 미군 거점, 러군 거점 하나가 둘 다 중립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네.
이 거점을 누가 가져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시장은 미군이 가져가는 것 같고요. 지금 지금 시장이 아직 정리가 안 됐군요.
예, 호텔을 다시 중립화.
네, 지금 러시아군이 방어를 해내고, 네, 거점을 또 수복을 합니다.
아, 이거. 네.
게다가 호텔까지 러시아군이 먹었기 때문에 거점 수가 다시 이제 4대1로 지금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밀리죠.
호텔밖에 안 남았죠?
광장만 남았죠?
광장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아, 광장 남았나요?
예.
네.
지금 100점 차 게임이 거의 이제 종반으로 이제 지나고 있고요. 전반전과는 다르게 70점 차로 팽팽하게, 지금 시포카 실패, 성공했습니다. 네, 성공했습니다.
성공하네요.
성공했고 호텔도 러시아군이 지금 방어를 하고 있고, 광장을 제외하면은 지금 이렇게 되면은 거점 자체가 포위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네, 힘들죠.
그렇죠.
지키기가 어려운 상황이 됐네요.
네, 시장의 지원 포격까지 떨어지게 되면서 지금 왼쪽 상단에 보면은 킬 마크가 전부 다 Team.NP의 킬이 지금 뜨고 있고요.
아.
점수차를 벌려서 이제 거의 가까이 100점 차 가까이 이제 유지가 되고 지속적으로 지금 미군 탱크를 지금 러시아군 카멜이 레볼루션 카멜이 지금 뺏었습니다. 이 기가까지, 예,
아예요? 아예요? 다 해먹습니다.
탱크까지 뺏어서 그래 다행히 터트렸는데 이렇게 되면은 4kill 연속
와.
아, 샷도.
4kill. 네, G36 사실 굉장히 좋은 유저거든요. 엘프링의 APC도 활약을 해주고 있고요. 엘프링 APC를 칭찬을 하자면은 일단 본인의 라인 자체가 자기가 어디에 있어야 될지 알고 죽지 않고 기동도 좋고 이런 점들이 사실 굉장히 유리하죠.
네.
엘프링은
C4를 잘못 던졌고요. C4가 C4를 잘못 던졌습니다. 하지만 네, 지금 보급을 채우고 G36의 거의 마스터라고 불리는 C4인데 보병으로서도 최상급을 달리고 있고요.
세레머니를 하네요. 민지야 사랑해를 외치면서.
네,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팀 NP가 배틀필드 온라인 어제 팀 오브 배틀필드 온라인 우승팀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네, 결국엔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카칸드 역시 팀 NP였네요.
네.
결승에 만약에 자타나 다칭유전이었다면 굉장히 좀 팽팽한 경기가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보병 괴물들 모여있는 팀 NP 역시나
네, 카칸드에서 워낙 너무나 압도적인 네, 점수차로 승리를 그리고 최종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역시 팀 NP 다음번에 되면 좀 멤버들을 좀 나눠 좀 뭐 분양 좀 해줘요.
네.
다른 팀에 멤버 좀 분양해줘.
제가, 예.
이 멤버 너무 세.
네.
<laughs>
치사해요. 좀. <laughs> 제가 봤을 때 치사하지 않나. 약간 맨시티 느낌이죠.
예. 다 가져가고 있어.
<laughs> 그렇죠.
아, 맨시티 주인이 누구죠?
만수르.
네.
네, 만수르.
아, 만수리 형님.
어제
아,
네.
오일머니죠. 네.
예, 만수리 형님. 만수리 형님 친하게 지내고 싶어요.
<laughs>
정말.
파수루로 어떻게 <laughs> 다 영입한 파수루. 네.
네.
TMP 우승 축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먼저 제 말부터 해도 돼요?
카칸드에서 역시. 예, 예.
예, 먼저 우리 그 에이프링이 여자친구 민지 300일 축하드리고요.
예. 예.
아, 네.
301.
민지, 민지!
저번 대회 때도 제가 한번 해줬었는데,
네.
예.
예.
그리고 우리 룡 투표가 지금 3등이에요. 투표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우리 EPT19랑 레벨 모두 수고하셔서 좋고 도와주신 용병님들 모두 고맙습니다.
예.
네.
본인 투표는 언급 안 하나요?
방금 좀 전에 했죠.
전 이제 포기했어요.
아, 용.
용을 탱크를, 용의 투표를 언급을 했고.
아.
안 해주는데 어떡해요?
<laughs>
아, 그렇군요. 다음번에 대회라면 멤버를 좀 찢어야 될 것 같아.
멤버를요?
너무 괴물들을 다 모아놨어.
왜냐면 돈 먹고 좋은데?
아, 본인이야 좋지만.
네. 네. 나 저거 잘 빨리죠. <laughs>
<laughs>
아,
아, 알겠습니다. 우승 축하드리고 뭐 이러면 또 멤버들하고 오늘
네. 네.
네.
또 좀 모임 있나요?
네, 또 우승을 한 만큼 또 상금의 일부를 떼서 미리 선지급을 해서 또 고기 한번 먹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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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MP님은 부산에 사시니까는 대구에 사시니까 대구 쪽에서도 모임 있나요?
대구 쪽, 예, MP는 아마 없을 거예요.
아니, 없어요.
예. <laughs>
그렇군요. 뭐 MP님 있다고 생각하고 뭐 MP님 열심히 얘기하겠죠. 모이면.
네.
좋은 얘기가 나올까요?
<laughs> 아무튼 축하드리고 또 다음 대회 또 열리면 그때 또 뵐게요.
네네, 다음 주에 또 볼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건호시대 연결해 볼까요? 예. 건호시대도 연결 가능하면 <laughs> 한번 해보죠. 아, 처참하게 저 뜯긴 건호시대. 카칸드만 아니었더라도.
본인들의 패배는 뭐 이미 경기 들어가기 전에 어느 정도 인정을 또 하고 있었기 때문에 <laughs> 마음 편하게 하지 않았을까 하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다음번 대회는 좀 다른 맵으로 했으면 좋겠다.
네, 그렇죠.
뭐 보병 맵은 최대한 좀 제외를 해달라. 좀 이런 느낌의 어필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지 않으면 게시판을 초토화시킨다든가.
근데 어차피 멤버들이 지금 군대를 많이 가기 때문에
네.
예.
예, 약간 뭐 아까 클랜 해체 그럴까요? <laughs> 이런 얘기를 했을 정도로. 자, 건호시대 아쉽네요.
연결이 안 됐나요?
네, 아직 안 됐네요.
아, 네. 그럼 엘프링 선수가 다음 대회 때 건우 시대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아마도 엘프링 님도 아마 군대를, 예, 곧 군입대를, 예, 앞에
아, <laughs>
아, 지금
전부군 입대군요.
두고 있기 때문에,
여자친구랑 만난 지 300일 됐는데 군대를. 네, 거기까지입니다.
네, 뭐, 네. <laughs>
<laughs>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하나, 둘, 셋! 우리는 아무도 안
이래서 졌어. 이래서 졌어.
다시 해봐, 다시.
아, 너무. 다시, 다시, 다시.
네.
지금은 건호시대.
아.
아, 오그라들어!
땀 냄새.
<laughs>
애들이 단합이 안 되네요.
야, 근데 어떻게 그렇게 발리시나?
죄송합니다. 아, 그러게요.
아, 뭐, 저희가 좀 준비는 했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예. <laughs>
어쩌겠어요. 보병에서는 저희가 좀 많이 딸리네요. 이번 대회를 계기로 더 열심히 해서 다음번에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예. 다음번에는 뭐 그 대회 주최 측에 건의하고 싶은 거, 다음번에는 뭐 이렇게 좀 대회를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있나요?
네. 다음번에는요,
예.
맵을 5만으로 해주세요.
예. 5만.
<laughs>
아, 5만.
아.
네.
5만은 자신 있으신가요?
그럼요.
오.
5만 러시아로?
5만, 5만. 아이, 5만 러시아 말고 <laughs> 미국으로.
<laughs>
<laughs>
네, 약해지네요. 러시아는 근데 이길 수가 없어요.
오, 약해.
네.
<laughs> 5만 좋아요.
아, 이번 대회 너무 아쉽네요.
예.
미군 때 너무 확 밀려서.
아, 그러니까.
아, 러시아 때.
아니, 뭐 다리에서 싸우고 있어.
그러게요.
<laughs>
저희도 좀 준비를 했는데, MP팀이 아무래도 준비와 더불어서 보병분들이 잘하시는 분이 엄청 많으니까 저희 쪽에서 샷발이 엄청 밀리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확실히 보병 괴물들이 팀 NP에 너무 많이 몰려 있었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 5만, 예.
예. 밀릴 거라 생각은 했는데, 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도 뭐, 닉네임 변경을 할 수 있어서 <laughs> 다행입니다.
<laughs>
닉네임 변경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네요. 정말 다행이네요.
예. 아, 이제 다음번에는 어떤 닉네임으로 바꿔 나올지 기대해주세요.
똑같은 걸로 재미없어.
에, 재미없죠.
네.
딴 걸 할 거예요.
그래요.
좀 신선한 거.
신선한 걸로 부탁드릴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방송 잘 보고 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다음번 대회는 다시 한번 지금 두 번이나 지금 이 EPT하고 레볼루션 연합에 지금 밀렸단 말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콩나인이 되죠, 콩나인.
예.
이거 콩라인이거든요.
네.
아이, 콩준호 씨 닮아가는 것 같아서.
<laughs> 다음 대회는 또 좀 기대할게요.
안 되는데, 이거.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건호시대. 이 섹세팩 멤버들이 사실은 어떤 비매너로 악명이 높은데 인터뷰할 때는 굉장히 훈훈해요.
네.
네, 겸손하고, 네.
<laughs> 예, 굉장히 제 포장을 잘하지만 실제 이 키보드를 잡으면 달라집니다. <laughs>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배틀필드 온라인 AWARDS 티모 배틀필드 온라인 대회가 모두 정리가 됐습니다. 우승 예, 팀 NP 준우승 건호시대, 예, 공동 3위가 쌈딱과 뉴 유나이티드로 결정이 됐습니다.
최종 우승은 이제 팀 M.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배틀필드 온라인 어워즈가 오늘까지 투표로, 예,
네, 오늘까지 마지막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늘이.
배틀필드 온라인 어워즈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팀 오브 배틀필드 온라인에서는 팀 최고의 팀을 뽑는 배틀필드 온라인 어워즈는 팀 NP가 최고의 팀으로 선정이 됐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투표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셔서 누가 가장 배틀필드 온라인에서 강자인지 여러분 스스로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팀 오브 배틀필드 온라인 팀 NP가 우승을 했다는 소식을 끝으로 중계방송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번에 또 배틀필드 온라인 대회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배틀필드 온라인 유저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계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설 오성균, 파크, 진행에는 정진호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